안녕하세요. 용팔이TV 용팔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씨오투 용접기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어, 일단 기본적인 뭐 설치하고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리고, 오늘은 이제 씨오투를 사용함에 있어서 가장 이제 기초적인 처음 스타트 방법과, 그리고 전압과 전류, 그게 잘 맞았을 때, 잘 안 맞았을 때, 그리고 그 씨오투 용접기를 사용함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체크해야 될 부분들 한 두세 가지 정도 제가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조금은 제가 중점을 둘 부분들이 이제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중심을 둘 건데요. 일단 시험장에 가면은 이렇게 기계, 장비, 그리고 휘다, 그리고 용접봉, 그리고 토치, 그리고 이제 모든 가스까지 모든 게 일단 다 세팅은 되어 있을 겁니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이제 시작을 하는데, 자, 첫 번째 한번 좀 드릴 팁이라고 하면은, 현장 가시면은 제일 먼저 용접기 상태랑 그런 것보다도 요걸 먼저 한번 봐주세요. 휘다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세팅이 되어 있는데, 제가 이제 현장에 다니다 보니까 한 시험장이든지 그리고 학교, 학원도 마찬가지고요. 이 용접봉이 들어가는 이 휘다의 브라켓 부분에서 이 로라가, 마지막 이 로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탈 방지용인데, 이제 느낌상 요걸 일자로 맞춰야 된다고 생각하셔서 이렇게 압을 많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계신 게 아니라 정말 많아요. 일자로 용접봉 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려 쓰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은 용접봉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놀면서 부드럽게 들어가야 되는데 마찰이 생겨버립니다. 고정이 돼버리죠, 용접봉이. 여기서 분명히 전류의 손실이 분명히 일어나고 용접봉이 나올 때 탁탁탁탁 튀는 그런 현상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험장에 가시면은, 그리고 현장에서 용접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용접기를 쓰시기 전에 요 부분 제일 먼저 확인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올라가 있다 하면은 돌려서 내려서 이렇게 부드럽게 로라가 놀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는 게, 뭐 빠질 정도 그 전까지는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정말 시험 탈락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왜? 용접봉이 부드럽게 못 나오고 여기서 마찰 때문에 나오면서 탁탁탁탁 걸려서 끊기는 그런 상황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용접봉 브라켓에서 용접봉이 나오는 이 부분 부드럽게 움직이게끔 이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그 로라를 확인하셨으면은 이제는 이제 우리가 용접을 시작을 해야 되겠죠? 전압전류 세팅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전압이 낮을 경우, 그리고 높을 경우, 전류가 낮을 경우, 전류가 높을 경우 요걸 좀 보여드릴게요. 솔리드는 용접봉의 특성상 전압 전류가 안 맞으면은 용접봉이 정말 많이 튀어요. 용접똥이 정말 많이 튀고 소리만 들어도 정말 이상하고 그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 전압과 전류 메다만 보셔도 확연히 차이가 날 거예요. 일단은 제조사에서 하나 드리는 꿀팁이라면은 전압 전류를 세팅하실 때 특히 일 점 이 용접봉이면은 요건 제가 정말 꿀팁입니다. 이십 볼트에 백 암페어, 전압이 이십 볼트, 전류가 백 암페어, 요거를 기준점으로 잡아주세요. 거기서 전압 전류를 같이 내리시고 올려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기준점 우리는 오늘부터 이십 볼트에 백 암페어로 잡을 거예요. 처음에 전류가 낮을 경우는 보세요. 이런 식으로 용접이 되지 않습니다. 또 반대로 전류가 너무 높을 경우는 이렇게 해서 용접봉이 튀어버리죠. 그래서 우리는 그 아까 말씀드린 이십에 백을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보이시나요? 이십에 백을 맞추면 어느 정도 일률적으로 메다가 흘림이 덜하게 용접되고, 이 용접할 때 그 소리 자체도 차르르 하고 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용접되죠. 이번에 제가 좀 상세하게 전압 전류가 안 맞을 경우 어떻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전압이 높은 경우, 두 번째는 전류가 높은 경우, 세 번째는 전압 전류가 잘 맞아갔을 경우, 그 차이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전압이 굉장히 높고 전류가 낮은 상태입니다. 용접봉이 이제 많이 밀지 못하고 여기 똥똥똥똥 맺히면서 용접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이번에 반대로 전압이 낮고 전류가 높게끔 그렇게 세팅이 됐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분명히 보실 거예요. 용접똥이 너무 많이 쳐서 막 몸에 들러붙고 머리에도 붙고 용접이 거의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불편함을 느끼실 겁니다. 소리만 들어도 이제 용접이 들어가지가 않죠. 이번에는 이제 좀 어느 정도 정확한 전압과 전류가 맞춰졌을 때를 좀 보여드릴게요. 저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전압 전류가 잘 맞으면은 확실히 뭐 주변에 튀는 똥도 좀 덜해지고 저 융착되는 것도 확실히 좀 이쁘게 되고요. 일단은 제가 이번에 좀 흑률이 돼서 좀 깔끔하게 한번 다시 정확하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CO2 용접할 때 전압 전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봤고요. 제일 지금 위에 게 제가 봤을 때 지금 가장 이상적인 전압 전류로 용접이 잘 된 거고, 그리고 아까 그 이제 흑률이 됐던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적정한 전압 전류로 용접한 거고, 이제 두 번째 거는 전압이 높았을 경우, 세 번째 경우는 이제 용접 그 전류가 높았을 경우 약간 요런 현상이 일어나요. 용접 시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비드 점수가 있어요. 높이라든지 그리고 폭, 그런 게 차이가 있는데, 학생분들 보면은 그 용접하고 나서 그 교수님들께 이제 그 시편을 제공을 하잖아요. 정말 이런 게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전압이 높아서 주저앉거나 그 전류가 높아서 이렇게 비드가 쏟아 오른 그런 경우들이.
되도록이면 우리가 이제 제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요. 실제로 제가 정말 많이 봤고, 시험장에서 진짜 한 삼십 분 동안 전압 전류만 맞추시다가 토치 집어 던져버리고 나오시는 분들 저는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컴플레인 거시죠. 장비가 너무 안 좋아서 자기는 이제 시험을 잘 못 봤다, 이런 분들 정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 그 장비 탓도 있지만 그런 장비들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느 정도 전압 전류를 맞출 정도 되면은 이제 무난히 통과가 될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 일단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초보기 때문에 장비 탓보다는 우리 이제 실력 탓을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정말 내가 이제 이런 전압 전류를 잘 맞추고 하는 정도 레벨 됐을 때는 이제 장비 탓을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들어요. 근데 우리 처음 이제 기초니까 이제 전압 전류를 씨오투 같은 경우 정말 잘 맞춰야 된다, 이런 걸 좀 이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